지금부터 보여드릴 부호는 빼뜨기 부호인데요. 해당 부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바늘에서도 사용을 하고 코바늘에서도 사용을 하는 부호예요. 대바늘부터 진행을 해볼게요. 먼저 첫 코는 그냥 겉뜨기 떠주시고 그 다음 코를 떠서 뒤에 코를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씌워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다시 한 코 뜨고 뒤에 코를 앞으로 당겨서 씌워주시고 뜨고 씌워주고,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암홀을 줄이거나 네크라인을 줄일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코바늘을 이용한 빼뜨기는 먼저 해당 실과 텐션을 맞출 수 있는 코바늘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오른쪽에 있는 실을 왼쪽 검지 손가락에 이렇게 감아주세요. 감아주신 다음 첫 코를 이렇게 빼서 위에 실 감아와서 빼주시면 돼요. 다시 위에 실 감아서 두 코 같이 빼주셔야겠죠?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이 저희가 빼뜨기가 되는 코가 조금 타이트해질 수도 있어서 그 부분 너무 타이트해지지 않게 조금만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쉽죠?